무더위. 요즘 이 무더위로 많이 지치셨죠? 이 열기 때문에 너무 더워서 정신이 몽롱하기도 한데요. 이 무더위, 이 열기를 피하는 것이 상책일까요? 안녕하세요. 오늘 한자의 깨알재미에서는요, 이 더위와 관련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날씨가 이글이글 뜨거워도 너무 뜨거운데요. 다들 무탈하게 보내고 계시죠? 이 무더위를 날려버리기 위해서 정말 바다로, 계곡으로 가실 텐데요. 어디로 피서를 떠나셨는지, 어떤 계획이 있으신지 궁금합니다. 오늘은요, 무더위를 이겨내기 위해서 이 말들 속의 의미 살펴보겠습니다. 혹여나 이제 녹음 사이사이에 매미소리가 들려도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무더위, 무더위가 순 우리말인데요. 혹시 무지 더운 더위, 이 말이 줄어서 된 말 아니야? 하시는 분도 계실 듯합니다. 사실 나름의 뜻을 품고 있습니다. 어원이 명확하지는 않은데요. 무더위가 이렇게 물과 더위가 합쳐진 말에서 무더위로 변했다, 이런 주장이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그 여름 기후가 정말 습해서 더 지치는 그런 더위잖아요. 이러한 의미에서 이제 무더위라고 했을 거고요. 아, 물더위에서 무더위가 됐구나, 이런 주장이고요. 또 다른 설은요. 중세 국어에서 보면 무더위를 한자어로 이렇게 증서라고 했습니다. 찔, 증에 더울 선데요. 아, 이 말과 관련이 있다라는 주장입니다. 여기서 무가요, 찌다라는 의미로 보면 습도와 관련이 깊은 단어임이 분명합니다. 무더위와 비슷한 의미로 찜통더위, 가마솥더위라고 하는 것처럼요. 둘 다 그 정의에서 알 수 있듯 온도뿐만이 아니라 습도도 매우 높은 상태의 더위를 뜻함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찌는 듯한 무더위를 아까 전에 이제 증서라고 했고요. 유사한 표현으로 혹독한 더위다, 혹서라고도 하고요. 그리고요, 이 더위 너무나 사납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요즘처럼 사나울 맹자를 넣어서요, 맹서라고 하는데요. 이 공통된 더울 서자를 자세히 들여다보면요, 놈자, 사람 위에, 그 위에 이제 해일이 있습니다. 사람 머리 위에 이글이글 태양을 상상하시면 되겠습니다. 생각만 해도 덥죠? 이렇게 더울 때는요, 맞습니다. 떠나야죠. 여름 휴가를 떠나야 됩니다. 시원한 곳으로. 학교는 방학을 하고 회사는 휴가를 주는데요. 이렇게 더위를 피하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피서라고 하지요. PRP의 더울서. 피서는요, 단순히 더위를 참는 것이 아니라 더위로부터 적극적으로 벗어나는 행위임을 강조합니다. 오래전 선조들은 냉수마찰이나 탁족으로 해결하셨을 테지만요. 지금은 어디든 떠나는 것이 기본이 되었네요.
피서하니까요, 요 단어도 떠올랐습니다. 바캉스, 프랑스어인데요. 라틴어에서 유래를 하고요. 비어있다, 휴식, 방학, 이러한 이제 의미에서 왔습니다. 주로 여름에 피서나 휴양을 떠나는 휴가를 우리가 바캉스라고 하는데요. 과거에는 더위를 피하는 그 생존의 의미가 강했다면요. 현대는요, 쉬고 즐기는 그 여가의 의미가 더해져서요, 이 바캉스라는 개념으로 발전하지 않았나 생각을 해봅니다. 옛날과 지금의 피서 방법은 상당히 달랐을 것 같은데요. 선조들의 여름나기 방법은 어땠는지 시 한 수 읊어볼까 합니다. 제가 지난 여름에는요, 다산 정약용 선생님의 그 소서팔사라고 하는 더위를 물리치는 8가지 방법을 소개한 적이 있는데요. 지금 이 시는요, 무더위 속에서 느끼는 감정을 이제 어떻게 표현을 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중국 남송의 시인 양만리라는 분의 시인데요. 여름밤에 서늘함을 쫓다, 이러한 제목인데요. 내용은요. 더위는 밤이 되어도 여전히 한낮과 같아서 문 열고 달빛 속에 잠시 서 있노라. 대나무 우거진 숲에 벌레들 울음소리 나는 곳. 때맞춰 이는 서늘함이 바람 때문이 아니라네. 이러한 내용인데요. 이 무더위 속에서 서늘함을 느끼셨습니다. 바람 때문도 아니고요. 아마도 다가올 시원한 가을에 대한 기대감으로 그 서늘함을 느끼셨다라는 해석인데요. 그죠. 지칠 때는요, 시원한 무언가를 상상하는 것만으로도 시원함을 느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한자의 깨알재미 어떠셨나요? 정말 더위에 많이 지치셨을 텐데요. 이 더위에도 이렇게 깨알재미 함께해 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피서의 다양한 방법이 있지만요. 정조대왕이 즐긴 그 피서법으로 독서 피서법도 있습니다. 멀리 가지 않더라도 시원한 곳에서 좋은 책과 마주하는 것도 나름의 피서 방법이 될 수 있겠네요. 여러분 각자의 그 피서법으로 이 여름 지치지 않게 시원하게 보내시길 응원드립니다. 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